이거 시작하면 여러 사람 날라간다고. 그거 알지?
진위 여부는 중요하지 않아. 국민들이 벌써 믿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.
취재 당장 그만둬!
이제 그만두고 물러나는 게 어떻겠습니까?
저희는 방송 내보내겠습니다.
과연 그럴 수 있을까?
적어도 그 말이 진실한지 안 한지는 국민이 직접 판단할 수 있는 기회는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.
교동에 있는 마포대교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폭발이 일어났습니다.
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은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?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?